이런 일들이 계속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, 지금. 실제로 그런 짓을 하다가 1년 동안 윤석열이 뉴라이트 흉내를 냈죠. 제 표현대로 얘기하면은 또리장구 흉내를 냈는데, 그렇게 하다가 선거에서 지니까 이제 갑자기 김한길 내세워가지고 뉴 레프트 흉내를 내고 있습니다. 자연스럽게 1년 동안 뉴라이트로 막 달렸는데 갑자기 레프트로 뛰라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? 양다리가 찢어지게 되지 않겠습니까? 지금 그런 사태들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, 이게. 자, 그러면서 이제 윤석열 만세 불렀던 이 보수 변절자들도 이 정신이 약간씩 좀 돌아오기 시작해요. 아, 저대로 갔다가 큰일 나겠구나. 큰일 나겠구나. 그럼 실제로 지금 저기 저 친구들은 누군지 모르겠지만은 저랑 같이 보수 운동하면서 윤석열이 특검 시절에, 윤석열 중앙지검장 때, 윤석열 검찰총장 때 조작날조 수사하지 말라고 계속 여기서 저랑 같이 데모하고 윤석열